이나이나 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나튜브의 이나예요. 오늘은 호시라는 한자를 알려드릴 거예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의 한자는 호시예요. 호시는 한국어로 별이라는 뜻으로 세이라고도 읽어요. 뭐라고요? 맞아요. 호시 잘하셨어요. 그럼 여러분 다 같이 따라서 읽어보세요. 호시가 히카루, 킹세가 미에루. 잘하셨어요. 호시가 히카루는 별이 빛나다 라는 뜻이고요. 킨세이가 미에루는 금성이 보이다 라는 뜻이에요. 오늘의 공부는 여기까지예요. 그럼 이나이나 바이바이.